안녕하세요, 토토패밀리입니다. 저희 토토 가족의 시베리아 횡단은 블라디보스토크를 시작으로 총 10개의 도시를 거치고 몽골을 경유하여 카자흐스탄 국경까지 총 6,000km를 달리는 대장정입니다. 일단 저희 가족의 첫 번째 목표는 세계 최대 호수인 바이칼 호수까지 무사히 안전하게 도착하는 것으로 잡았습니다. 지난 편에서는 블라디보스톡에서 출발하여 우수리스크까지 가는 과정을 담아보았습니다. 또 우수리스크에 무사히 도착해 우연히 한국말을 하는 크리스티나와 만나 재밌는 대화도 하고
아, 어디 있어요?
덕분에 첫 차박에도 성공했던 에피소드가 있었죠. 이번 편은 우수리스크에 있는 고려인 문화센터를 방문하면서 시작됩니다. 고려인 문화센터는 러시아 한인 이주 140주년을 기념해 2004년에 개관한 곳입니다. 고려인, 이름만 보아도 한국과 관련된 거라 생각이 되는데 그들이 대체 누구길래 이 러시아에 박물관이 있는 걸까요? 최초의 고려인은 1860년대 중반 함경도에 살고 있던 농민 13세대가 관리들의 폭정과 수탈로 배고픔을 이기지 못해 두만강을 건너 연해주의 포시에트 지역에 정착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이들은 특유의 근면성실함으로 농사를 잘 지어서 잘 정착하는 데 성공합니다. 이후로도 점점 많은 고려인들이 연해주 지역으로 이주를 해와 1882년에는 러시아인들보다 고려인이 더 많았다고 해요. 그리고 그들은 당시 한반도에 살고 있던 3천만 한국인들보다 월등히 부유하게 살게 되었고 러시아 사람들은 그들을 까레이스키라고 불렀습니다. 자, 이제 그들의 삶을 엿보러 가보실까요?
140년 우리 동포의 역사가 서려
여기가 연해주 지역의 미주야. 응?
1863년 한반도 북녘의 기근을 피해 농민 13가구가 연해주 땅을 밟으며 그 역사는 시작되었다.
1863년. 몇 살입니까? 어,
이주민은 전쟁으로 크고 단단한 마음을
우리 가봤지? 미주 가봤지?
특히
민족학교가 들어서고.
고려인 역사관은 총 4개의 관으로 구성이 됩니다. 이곳 씨앗관은 고려인이 어떻게 연해주로 이주를 하였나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 저희가 그 다음으로 가볼 곳이 불꽃관인데 이곳에서는 조국의 독립을 위해 투쟁한 한인들의 역사를 다루고 있습니다. 구한말 일제강점기에 항일투쟁을 위해 많은 독립운동가들이 연해주에 모였고 항일 의병 활동과 독립운동을 진행했습니다. 연해주의 대표 도시인 블라디보스톡에 저희가 도착했을 때 굉장히 역사적인 곳을 찾아갔었는데요. 바로 신한촌입니다. 역사 시간에 꼭 한번 들어봤을 법한 유명한 독립운동가들이 이곳 신한촌에 집결하여 작전회의도 했을 만큼 독립운동의 본거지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이미 이곳 연해주로 이주해와 성공적으로 정착했던 고려인들이 그들의 든든한 후원자였죠. 안중근 의사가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할 때 썼던 권총, 그 권총을 제공해주고 자기 집 뒷마당에서 사격 연습을 하라고 도와줬던 사람이 고려인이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로 최재형 선생님입니다. 최재형 선생님도 함경도에서 노비로 태어나 혹독한 기근으로 시베리아로 이주해왔던 고려인 중 한 명이었습니다. 이곳 우수리스크에는 최재형 선생님이 마지막 생을 보낸 생가가 있습니다. 러일 전쟁에 승리한 일본군이 1920년 4월 우수리스크에서 대대적인 체포, 방화, 학살을 자행한 끔찍한 사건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4월 참변으로 불리는 이 사건 때 많은 고려인과 소비에트 지도부들이 총살되었습니다. 그중 최재형 선생님도 함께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수리스크에서는 해마다 4월 한국과 공동으로 4월 참변의 희생자를 추모하는 행사도 열린다고 합니다. 이렇게 우수리스크가 한국과 역사적으로 관련성이 많다는 사실을 저희도 처음 알고 많이 놀랐습니다. 다음으론 들판관이 있습니다. 1937년 시작된 고려인 강제 이주를 다룹니다.
1937년도에 이곳 정착민들이 저 6,000km나 떨어진 중앙아시아로 스탈린에 의해서 강제 이주된 아픈 스토리인데요. 그 배경에는 중일전쟁이 발발하자 스탈린의 행동대장이었던 예조프가 일본과 우리 고려인들이 협력을 할 수 있다는 의심을 하고 새벽에 잠자고 있는 한인들을 갑자기 다 소집시켜서 17만 명이, 결론적으로는 17만 명이 허허벌판인 중앙아시아로 이주를 강제로 당했다는 것입니다.
네, 강제 이주된 고려인들이 총 17만 명인데 그 중에 카자흐스탄에 9만 5천 명, 우즈베키스탄에는 7만 6천 명, 그래서 토탈 한 17만 명이 강제 이주된 그 루트를 얘기를 합니다. 저희의 이동 경로랑 굉장히 비슷한데요. 한국을 떠나서 블라디보스톡, 하바롭스크, 이르쿠츠크, 바이칼 근처죠. 그 다음 크라스노야르스크, 노보시비르스크, 그 다음 알마티, 타슈켄트의 중앙아시아로 이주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버려진 한인들의 삶은 비참했습니다. 거주 이전의 자유가 없었고 배움의 길도 닫혀 있었습니다. 국가기관 취업 등 사회 진출의 기회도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주거 환경 또한 집단 수용소나 다름없었죠. 이주 다음 해에 7천여 명이 사망했습니다. 그 다음 해에는 4,800여 명이 사망했습니다. 그러나 이주 첫 해의 모진 학대와 고생을 이겨내며 결국엔 농토를 개간하고 볍씨를 심어 대풍작을 이루었습니다. 강인한 생명력으로 3년 만에 자립 기반을 일군 것입니다. 이런 한인의 집념 덕분에 중앙아시아의 농업은 크게 발전했습니다. 전시관에는 이렇게 보면 볼수록 우리 한인의 강인한 생명력과 집념에 감탄하고 또 감동 먹는 이야기들이 많았습니다. 그들을 잊지 않겠습니다. 살면서 고려인 할머니를 뵙든 또래 친구를 만나든 꼭 포용하는 한국인이 되어야겠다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고려인을 위한 정치활동에 귀 기울이고 할 수 있는 만큼 도와줘야겠다는 애정 어린 마음을 갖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러시아와 중앙아시아를 중심으로 퍼져 있는 고려인들의 강제 이주 발자취를 따라가며 계속 그들의 삶을 배워갈 예정입니다.
세계 문화유산 그리고 한민족의 이제 디아스포라, 전 세계에 퍼진 디아스포라를 이제 취재를 해서 공부를 하면서 가는 여행이에요. 놀러 다니는 게 아니고 공부. <laughs> 애들이 둘 있거든요. <laughs>
몇 달 전에 이거.
지금 떠난 지 일주일, 이제 일본 갔다가, 여기서 일본 갔다가 이제 테스트하고 그 다음에 블라디보스톡으로 넘어온 거예요. 배 타고. 왜냐면 차량의 문제가 고려인 뭐라 그랬지?